눈나인가요? 아, 눈나면 됐어. 나보고 아줌마, 할머니, 이모라고 안 하는 것만 난 만족해. 날, 날 눈나라고 하세요, 차라리. 논나요? 누나라고 하세요, 그냥 차라리. <laughs> 오조사마. 하이, 와타시 오조사마 데시타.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. 음, 누나, 누나, 어서오세요, 누나. 아줌마라고 하면 벤이냐고요? 벤까지는 아닌데 그 조금 상처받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잘 모르겠는데 그냥 조금 조금 상처받을 수도 있고 근데 또 안 받으려면 또 안 받을 수도 있고 뭐 좀 그렇 그래요? 어, 나 아줌마라고 할 수도 있지. 어, 아니 쵸키는 아저씨니까 내가 아줌마 해도 되지 않을까? 아가씨는 아니잖아요. 논줌마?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갑자기 갑자기 또 라마에 빙의해서 그만 또 침을 뱉어버렸다.